자, 다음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꾸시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he caught the ball. 그는 그 공을 잡았다. caught는 catch의 과거죠. 자, 의문문은 무조건 과거형일 땐 맨 앞에 냅다 뭐만 쓰면 돼요. 그렇죠. did를 쓰면 되죠. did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he 쓴 다음에 어떻게 해라? 일반 동사의 원형. caught의 현재형은 뭐다? catch. 자, catch the ball. 그는 그 공을 잡았니? 라고 물어보면 되죠. 대답은 어떻게 하면 돼요? Yes, he did. No, he didn't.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Kate wrote the letter. Wrote. Write의 과거죠. 그래서 Kate는 그 편지를 썼다. 의문문. 과거형은 무조건 뭘 써라? Did를 써라. 그 다음에 이 K를 소문자로 줄이면 안 되죠, 이거. 그죠? 고유명사 사람 이름이에요. 대문자 써야 됩니다. Kate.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뭐예요? 아까 뭐라고 했어? Write. 쓰다의 과거죠. Write, 이거 R입니다. Write the letter. 쓰고 뒤에 뭘 붙여요? 의문문이니까. 물음표 찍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겠습니다. You went to the cinema. 우리가 cinema 하면은 물론 영화란 뜻도 있고 그냥 극장이란 뜻이 있어요. 우리가 theater 이런 것도 있고 cinema도 극장이니까요. 함께 알아두면 돼요. 그리고 스크린도 극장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스크린. 자, 너는 went는 go의 과거죠. 너는 갔다 그 극장에, 그 영화관에 갔다란 얘기죠. 그래서 의문문은 went니까 앞에 뭐 쓰면 돼요? Did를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you, y를 소문자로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go to the cinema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참고삼아 시네마는 영화만 상영하는 극장입니다. 우리가 theater는 그렇지 않고 뮤지컬도 하고 연극도 할 수 있는 그런 극장을 총칭해서 쓰는입니다. 뒤에 물음표 안 찍으면 안 되겠죠? You니까 대답할 때 어떻게 돼요, 여러분? 대답할 때 you가 I로 돼야겠죠, 그죠? 그래서 yes, I did, no, I didn't. 2번은 어떻습니까? 케이트가 남자, 여자예요. 우리나라 말자 같은 애죠. 여자니까 어떻게 돼요? Yes, she did. No, she didn't. She로 받아서 대답해야겠습니다.